라고 했고요. 주로 올레핀계 탄화수소가 광학 반응의 기여도가 가장 크고, 휘발성 유기화합물 처리 방법으로는 열을 이용해서 소각하는 방법, 촉매산화법, 흡착법, 응축법, 흡수법 등이 있죠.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휘발성 유기화합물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라고 했는데, 브이오씨 같은 경우에는 탄화수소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자동차라든지 주유소, 세탁소, 석유를 정제하는 시설에서 많이 발생을 하고요. 이 번에 보시면은 그 휘발성 유기화합물에 대한 내용을 볼까요? 브이오씨 자체가 volatile organic compounds예요. 그러니까 휘발성 유기화합물인데, 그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라는 얘기는 휘발성이 있다라는 거고, 휘발성이 있는 물질은 증기압이 어때요? 높아요. 브이오씨 같은 경우에는 증기압이 높은 물질을 우리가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법적으로 법적 기준이 있었어요. 뭐 레이드 증기압이 뭐 일 점 오 피에스아이이며 증기압이 일 밀리미터 에이치지보다 큰 그런 유기화합물을 총칭할 때 우리가 브이오씨라고 한다라고 하는데, 그런 법적 기준이 조금 삭제가 되면서 잘 안 쓰거든요. 근데 만일, 어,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어떤 법적 기준은 삭제되었지만 이론적으로 본다고 하면 백 도씨, 물보다, 물의 끓는 점보다는 낮은 끓는 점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백 도씨 이하에서 끓고 얘네가 휘발되는 성질을 가져야 휘발성 물질이면서 증기압이 일 밀리미터 에이치지보다 어때야 돼요? 높아야지 휘발성의 성질을 갖겠죠. 그래서 일 밀리미터 에이치지보다 큰 유기오염물질의, 유기물질의 총칭을 우리가 브이오씨라고 얘기한다라고 고치셔야 돼요. 그러면 백 도씨 이하의 비등점과 이십오 도씨에서 증기압이 일 밀리미터 에이치지보다 큰 유기물질의 총칭이다 라고 고쳐주시고 그 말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브이오씨 같은 경우에는 광학 반응에 관여하지, 아까 녹스랑 반응해서 과-, 탄화수소류와 반응해서 오존이라든지 펜이라든지 과산화수소 같은 농도를 증가시키고요. 벤젠, 톨루엔, 스틸렌 같은 것들이 대표적으로 휘발성 유기화합물에 들어가는 물질이죠. 삼 번에 볼게요. 삼 번에 보시면 지금 휘발성 유기화합물에 뭉쳐놓은 내용인데 왜 갑자기 악취물질이 나오냐? 휘발성 유기화합물은 대부분 악취를 내는 물질들이 많아요. 그래서 악취 유발 물질들이 대부분 브이오씨 안에 포함되어 있는 애들이 많고요. 악취 물질들은 V, 대부분 브이오씨이기 때문에 브이오씨 처리 방법들이 아까 일 번에 사 번, 사 번 지문에 나왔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악취를 처리하는 처리법이라고 하면 바로 따로 알아두시지 말고 악취 처리법 자체가 브이오씨 처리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브이오씨 처리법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으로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요. 화학적으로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 연소법이죠. 산화시키는 방법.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뭐 생물학적으로 분해하는 방법도 있다. 유기화합물이니까. 이렇게 보는데요. 물리학적 방법에는 가장 대표적으로 물 뿌려가지고 없애는 수세법이라든지 흡착하는 방법이나 저온응축법 같은 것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수세법,